할렐루야. 이른 새벽부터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지난 주일에 이어서 요한계시록 9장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나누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일 그 9장 초반부의 <laughs> 말씀은 황충 예언이었죠. 그 다섯 번째 나팔 예언이 황충 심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섯 번째 나팔 예언을 보여주시는데, 여섯 번째 나팔 예언은 말을 타고 활을 쏘는 이 기마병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뭔가 우리 지난주일 본문을 보면 황충이라고 하니까 되게 무시무시하고 징그러워 보이는 존재들이 있었지만, 오늘은 뭔가 기마병이라고 하니까 좀 시시하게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로마 사람들에게는 기마병은 굉장히 무서운 존재로 기억되고 있었습니다. 당대 최강국이었던 이 로마가 어디를 가도 승리하고 절대 지지 않는 나라처럼 보였는데, 이 로마가 패배했던 전투들이 있는데, 동쪽에서 떠오르던 이 강대국이었던 파르티아 제국이었습니다. 물론 로마에 비하면 굉장히 작은 나라였기 때문에 로마는 이 파르티아를 우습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러나 이 파르티아는 숙련된 기마병들과 또 낙타로 계속 활을 나르면서, 우리로 말하면 군수품이 끊이지 않게 계속 군수보급을 하면서 로마 군대를 가둬놓고 전멸시키게 됩니다. 그냥 활로 계속 쏘면서 쉴 틈 없이 쏘니까 로마 군대가 아무런 힘을 쓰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 사람들에게 이 기마병이라는 것은 꽤나 아픈 기억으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기억을 활용하시면서 오늘 초대교회를 향해서 로마가 절대로 필승의 군대가 아니다. 쟤네는 나갈 때마다 반드시 이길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섯 번째 나팔 심판도 어느 심판만큼이나 무시무시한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것이죠. 사실 기마병이란 존재가 로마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무시무시한 심판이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 심판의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13절부터 15절까지 우리 세 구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시작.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넷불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아멘.
제단에서 한 음성이 납니다. 내 천사를 놓아주라 라는 음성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요한계시록 보다 보면 천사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엔젤 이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 상상이 되시죠? 천사는 그렇게 착한 존재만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존재들이 천사들인 거죠. 천사들이 이제 놓아주니까 천사들이 준비했던 일들을 이제 곧장 시작합니다. 근데 그 일이 바로 뭐였어요? 막 사람들에게 막 나타나서 화려한 옷을 입고 이런 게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일이라는 거예요. 천사가. 즉 하나님의 복수를 시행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 이 천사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3절에 보시면 이 13절에 나오는 제단은 우리가 이전 본문들에서 한번 본 거예요. 여러분, 이 제단을 어디서 봤을까요? 여러분 성경을 한번 펼쳐보시겠어요? 요한계시록 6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9절과 10절 가봅니다. 6장 9절 10절 다 찾으셨습니까? 6장 9절 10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섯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아멘. 여러분 읽으니까 6장이 기억나십니까? 제단 아래에 순교자들이 하나님을 향해 소리쳤죠. 10절에서 뭐라고 소리칩니까? 어느 때까지입니까? 소리칩니다. 하나님 언제 심판하려고 하십니까? 하나님 언제 복수해 주실 거예요? 언제 보복해 주실 거예요? 라는 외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 지연되고 있다고, 언제 심판하시려느냐고 원망하는 외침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9장에서 바로 그곳 동일한 이 백성의 원망의 자리가 있는 이 제단에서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이 자녀가 부모를 향해서 언제까지 엄마 아빠 기다려야 되느냐고 칭얼거릴 때 부모님이 즉답하지 않고 꾹 참고 있다가 이때다 싶으니까 지금이다 하니까 자녀의 부탁을 응답하는 모습과 같다는 거예요. 오늘 9장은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바로 응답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즉시 응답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실망하지 않아야 할 이유가 오늘 본문에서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며 이미 다 준비해 놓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로마를 향한 심판을 하나님의 천사들이 이미 다 준비해 두었습니다. 몇 년도 몇 월 며칠 몇 시에 이 계획을 실행할지 이미 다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단 하나님이 그때를 우리에게는 지금 가르쳐 주시 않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때를 다 준비하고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말고 하나님의 일하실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께서 응답하실 때와 타이밍을 기다리고 계신 것 뿐입니다. 16절부터 18절까지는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이 기마병이 이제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기마병이 얼마나 잔인한지 사람의 몇 분의 1을 죽인다 그래요? 3분의 1을 죽인다 그래요. 3분의 1이라고 하면 좀 적어 보이실 수도 있지만 1000명 중에 3분의 1이면 300명이 넘게 죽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들의 모습은 상당히 무시무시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이 탄 말들은 불도 내뿜는 능력을 가졌고요. 19절을 보면 달리기에 능한 말들에게 가장 약점일 것 같은 이 뒤통수, 꼬리가 뱀의 모양이에요. 뱀의 모양. 가장 약한 부위마저도 강력한 것들로 둘러싸여 있는 이 기마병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내신 이 기마병들이 얼마나 강한 존재였나, 로마가 얼마나 이 하나님의 기마병들에 의해서 처참하게 무너질 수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그 그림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기마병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보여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그런 거예요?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이 기마병들을 보내셔서 심판하실 것이니까 순교자들의 눈물 어린 기도에 응답하시려고 때와 시간을 다 정해두셨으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 라는 것입니다. 참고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세상의 길로 넘어가지 말라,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권면이 이 말씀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벽마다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아시고 기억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끝까지 참고 인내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께 상달되고 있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이 응답하시기를 이미 다 준비해 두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있죠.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방법으로 당신의 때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 달라고 하는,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강요하는 기도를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주기도문과 같이 회복된다면, 때가 차면, 하나님의 타이밍이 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를 바라보며 믿음의 눈을 들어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불을 밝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20절과 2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20절, 21절입니다.
오늘 본문 9장으로 돌아오셔서요. 20절 21절 시작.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이 3분의 1을 기마병들이 죽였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3분의 2는 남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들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남겨진 3분의 2는 정신을 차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켜야 돼요. 그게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남겨진 자들, 살아남은 자들은 회개하지 않는다. 지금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건 무엇입니까? 자신의 삶을 180도 바꾸어서 반대 방향으로 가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가던 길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인정하고 완전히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들은 두 가지 차원에서 이 회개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첫째로는 우상에게 절하는 불신앙적인 행위에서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둘째로는 윤리적인 범죄 행위에 있어서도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째부터 살펴보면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는 자들, 심판 가운데 살아남은 자들이 여전히도 회개할 마음이 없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일을 그대로 그래 왔던 대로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왜 그럴까요? 우리 상식적으로 보면 심판당했으니까 이제 혼줄이 좀 났으니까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올 것 같은데 왜 이들은 그런 모습을 보이지 못할까요? 그렇게 혼이 나고도 왜 정신을 차리지 못했을까요? 저는 이들이 공포에 사로잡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고 너무 두려운 거죠. 동료들이 죽어나가는 모습을 보고 겁에 질린 것입니다. 그리고 겁에 질린 나머지 뭐라도 붙들어 보고 싶은 것입니다. 이게 능력이 있다고 하니까, 이게 진짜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지푸라기라도 잡아보고 싶은 것입니다. 점도 쳐보고 저기도 가보고 여기도 가보고 다 붙들어보고 싶은 거예요. 목상이든 금상이든 우상들도 다 섬겨보고 세상 것들 다 의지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공포에 질리면 하나님 믿기가 더 어려워져요. 사단 마귀는 그런 인간의 나약함을 악용합니다. 공포에 질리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을 도리어 보지 못하고 도리어 세상 것들, 돈이나 권력이나 또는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는 우리의 습성을 사단 마귀는 우리보다 훨씬 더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닌 다른 우상들로 우리를 올무를 만드는 거예요. 꼼짝 못하게 우리를 그의 어망에 가둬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어망에 갇히면 다른 것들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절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다른 것들을 어떻게든 붙잡아 보려고 노력하고 애쓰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요한계시록을 설교하면서요, 한 가지 우려되는 게 있어요. 요한계시록에는 심판에 대한 예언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건 아닐까, 공포에 사로잡히는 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사단이 우리의 두려운 마음을 이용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본심은 심판이 아니에요. 심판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우리가 바른 길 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본심이에요. 사랑하지 않으면 혼내지도 않아요. 무관심해질 뿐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혼내는 거 아니겠어요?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사랑의 본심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그 두려운 말씀에 심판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한 건 두려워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무서워서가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기 때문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여러분이 두려움으로부터 자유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법정에 잡혀가셔서 신문당하는 장면을 직접 보면서 야, 너도 예수님의 제자였잖아 소리치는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했던 베드로도 결국은 두려움에 사로잡혔기 때문 아니겠어요? 우리는 이 두려움과 공포로부터 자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서 말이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드는 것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것만 외에는 우리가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세상의 것들 이것저것 마구잡이로 그냥 쫓아다닐 때, 우상들을 버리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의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만 붙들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의 자리에서 그 자유함을 맛보게 되는, 정말 두려움과 공포를 다 물리치게 하시는 하나님에게 그 자유케 하심을 맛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20절을 보시면요, 이들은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로부터 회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는 20절을 보면 19절하고는 좀 달라요. 이 모든 것들, 20절은 윤리적인 범죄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적인 범죄랑은 좀 다르잖아요. 윤리적인 범죄, 신앙과 상관없이 이건 누가 봐도, 세상 사람들이 봐도 범죄인 것들이에요. 그런데도 이들은 회개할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모습은 우리가 볼 때는 생뚱맞지만 영적으로 무뎌지면 이건 당연한 거예요. 영적으로 무뎌지면, 무너지면 윤리는 다 무너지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윤리라고 하는 게 사실은 결국 바른 신앙에서 나오는 것이거든요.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살인하지 말라라는 윤리적인 가르침은 사실 어디에서 비롯되나요?
살인하지 말라라는 거는 우리 성경에 이미 쓰여 있지만 세상 사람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살인은 나쁜 거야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 사상이 어디서 온 거예요? 사람이 소중하다, 사람의 생명이 무엇보다 소중하다는 생각에서 나온 것이고, 그 생각은 궁극적으로 어디서 나왔습니까? 누가 뭐래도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이 성경의 가르침에서 나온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든 안 하든 세상의 모든 윤리적인 가르침은 성경에서 근거하고 있고 신앙에 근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이 바로 서야 윤리적인 사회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서 그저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세대인데 무슨 윤리가 바로 서냔 말이에요. 잘못된 것도 잘못된 줄 모르고 살 뿐이죠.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 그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너무 당연한 일 아니겠어요? 신앙이 바로 서지 않으면 윤리가 바로 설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차원에서 볼 때 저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는 것이야말로 세상을 살리고 세상을 바르게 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른 신앙인으로 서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작고 미약하게나마 등불을 켜고 있는 것이야말로 어두운 세상을 밝힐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 서산기지교회에 이입해 보면요, 우리 서산기지교회가 예배의 등불을 밝히고 말씀과 기도의 등불을 밝히면 우리 서산기지가, 우리 부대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 성도들이, 우리 교회 신우들이 깨어 기도하면, 우리가 정말 영적으로 깨어난다면 부대의 악폐습은 끊어질 것입니다. 우리 부대가 안전하게 임무 수행 반드시 할 것입니다. 우리 부대원들이 참된 행복의 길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우리가 사명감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명감을 가지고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산기지의 대표라고, 우리의 공군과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라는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누구도 그렇게 인정하지 않을지 몰라요. 서산기지교회가 무슨 대표야? 서산기지교회가 무슨 서산기지를 대표해? 우리 공군을 대표해? 이렇게 세상은 생각할지 몰라요. 그러나 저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믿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이 바로 서야 윤리가 바로 섭니다. 신앙이 바로 서야 나라가, 사회가 바로 서게 됩니다. 기독군인이, 기독군가족이 바로 서면 우리 부대와 공군이 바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약속하십니다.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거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 말씀, 그 약속 붙들고 정말 그 확신 가운데 기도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바로 서면 우리의 나라가, 우리 부대가, 우리 가정이 바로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굳게 기억하면서 오늘도 담대하게 기도의 자리로 또 기도의 횃불을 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기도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오늘 우리에게 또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드리는 기도가 당장 오늘 지금 즉시 응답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용기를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붙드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신앙이 그저 우리 개인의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살리는 일이고 또 우리 부대와 우리 가정을 살리는 일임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이 바로 섬을 통하여서 우리의 나라가, 우리 공동체가 바로 서게 되는 것을 우리가 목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 귀한 아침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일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